네, 우리 모임에서 오신 분들은 앞에서부터 앉아주시고요. 저희 한 오 분까지만 페이퍼 활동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랑 한번 인사 나눠보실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해볼까요? <laughs> 네, 메리 크리스마스 옆에 친구들, 네, 친구들이 아니고. <laughs> 네. 네, 십이월 힐링 캠프. 그 저희가 올해 일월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미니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연을 하는 형태로 저희가 진행되었고, 오늘은 힙합 콘서트. 네, 제가 너무나 네, 아끼는 <laughs> 아티스트 분들이 <laughs> 오늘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 제가 이제 가끔씩 그 우리 오픈 톡방에도 올려드리는데 심리학 칼럼에서 너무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함께 읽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제가 이제 읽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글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는 여유가 없다면 바다에, 바다에는 파도가 없고 하늘에는 공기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바쁜 세상이라도 여유를 가지고 생각을 좀 하고 산다면 변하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시간이고 마음이 아니라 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혹시 착한 사마리아인 실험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시는 분도 <laughs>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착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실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영상을 계속 촬영하면서 그 길거리에서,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이렇게 설정을 해둡니다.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어떤 사람이 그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도와주느냐, 그 실험을 했을 때 결과를 우리 같이 한번 나눠볼 건데요. 어떤 사람이 위험에 빠진 길거리에 있는 사람을 많이 도와주셨을 것 같아요? 여유로운 사람이 그 위험에 빠진 사람을 도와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유롭다는 것은 우리가 감정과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어린아이들이 가장 많이 도와줬다고 해요. 어린아이들의 마음 자리에는 어떤 생각과 감정과 저 사람의 어려움에 빠진 것을 인식할 수 있는 공간이 남아있어요. 그런데 너무나 바쁘게 살아가는 어른들 속에는 그런 걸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다고 합니다.
이런 건강함, 건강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이 마음의 여유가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이 글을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베이징 국립대학교에서 이 여가활동과 치매에 대한 그런 실험을 했을 때도 전 세계 이백만 명 중에 치매가 걸린 사람들을 조사해보니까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영규님 또 대답을 하실 것 같아서 물어볼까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네?
이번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 좋아요.
계속 일만 하는 사람들. 삶의 여유가 없고 그냥 일만, 일에 좀 치인 사람들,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치매에 걸렸을 것이다. 네. 자, 보겠습니다. 거의 하버드 엘리트 수준인데요, 지금? 베이징 대학교에서 오신 것 같은데. 정신적인 여가 활동의 빈도수의 차이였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응원을 드리고 어떻게 보면 격려를 드리고 싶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온 거예요. 정신적인 여가 활동이라는 것은 책도 읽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운동하고 이런 삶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간과하는 굉장히 기본적이고 누가 몰라 그게 좋은지 이런 활동들을 생활 가운데서 하는 사람들이 치매 위험에 이제 덜. 그래서 이 삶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과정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아야 우리가 책도 읽고 운동을 하고 건강한 대인관계를 맺는데 시간을 쓸 수 있다는 말을 이 실험은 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한번 조금 그냥 한 번 읽었을 때는 잘 와닿지 않는 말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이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삶의 과정을 사는 것은 이 얘기는 앞에 내용과도 일맥상통해요. 어, 우리가 인간 관계를 맺는다고 했을 때 이 관에는 주고받는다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라는 것은 이제 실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내 삶의 기운을 그 사람에게 건네고 그 사람의 기운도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게 실이 되어서 우리랑 잘 엮여져서 가는 건강한 그 긴장감으로 적당한 거리감으로 가는 사람들과는 건강한 인간관계가 될 것이고, 너무 느슨하면 풀어질 것이고 너무 당겨버리면 끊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사람과 맺는 관계, 이런 실들을 얘기하기도 하고, 이런 모든 우리가 세포 작용하는 것들을 인식하지 않고 여유 없이 살 때, 그때 우리의 삶은 망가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글을 통해서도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어서 제가 이 칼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기도 같이 읽고 싶지만 여기는 같이 좀 들어주시면서 어, 저는 너무 감명 깊었던 문구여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삶이 아름다운 것은 직선의 삶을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굴절되고 굴곡된 삶을 견디면서 그려낸 곡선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상반되는 삶을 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나이테를 품고 그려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이 하는 강연 중에 하나가 그림책과 함께하는 심리학 강의인데요. 오늘 그림책을 몇 권 제가 담아왔습니다. 아까 그 실도 한번 기억해 보시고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림책 한 장면 한 장면을 자세하게 설명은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 장면을 보시면서 느껴지는 것들을 마음에 담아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보지 않습니다. 모두가 자신을 감추고 앞만 바라봅니다. 나도 그 사이에서 나를 숨기고 있습니다. 그러다 그날이 찾아옵니다. 보이지 않는 끈이 점점 나를 조여와 한 발짝 내딛기도 벅찬 그런 날 말입니다. 힘겹게 도착한 집에서 거울 속에 나를 봅니다. 이게 정말 나일까요? 집안 곳곳에 떨어져 있는 가면들을 바라봅니다. 이 낯선 얼굴들은 누구일까요? 저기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왼쪽에 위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 거울 앞에 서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얼굴이 없습니다. 그 가면들을 쓰고 다닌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그림책에 표현해 준 것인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나는 깊이 숨겨놓았던 내 얼굴을 잃어버렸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나는 아무도 아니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마음속에 두려움의 물결이 일렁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간략하게 다뤄드릴 감정은 바로 불안입니다. 그전에도 이제 많이 설명을 해서 아마 많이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불안과 우울의 차이를 혹시 아시나요? 그래서 이 우울은 과거로 달려가는 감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불안이라는 것은 미래로 내가 먼저 달려가 버려서 아직도 오, 아직 오지도 않은 상황을 가지고 막 불안해하는 그 상태를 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네, 어, 앞에 강의 잘 들으셨죠? 네, 저도 옆에서 들었는데 진짜 어, 몇 번 들어보면서 네, 갑작스러운 이벤트를 <laughs> 몇 번 들어보면서 진짜 이 가장 좋은 점은, 미정쌤의 가장 좋은 점은 공감을 진짜 잘 불러일으키시는 것 같아요. 네. 그 강의에 이어서 저희가 오늘 힙합 공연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번 힙합 네, 순서를 진행을 맡게 된 김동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정신적 여유를 찾기 위해서 그 부분의 일환으로 저는 힙합 음악을 즐겨 듣기 해서 만든 곡입니다. 네, 일단 들려드릴게요. 예. 오늘도 역시 피곤한 밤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난 이걸 할까? 촌놈 주제에 기고만장 누가 알아봐주지 않는데도 돈 안 되는데도 왜 난 기뻐할까? Yeah. 멋쩍은 웃음을 짓던 나 이제는 직접 자기의 멋 지켜가지. 집 떠난 지 올해 일곱 가지 세계 무지개를 찾아 뛰어나침 밤 보며. 저는 주로 뭐 다양한 종류랑 다양한 주제가 있긴 하지만 네, 어, 제 생각이나 고민들을 좀 많이 적기는 해요. 그래서 다음 곡은 뭐 약간 성장하면서 좀 생각, 자기가 좀 어른이 된다라고 생각할 때는 되게 막 고민들이 많잖아요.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고. 그래서 아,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열심히 살겠단 태도 매번 새로운 다짐이 되려 괴롭게 해 널 원하는 행복 그걸 찾는다고 여행 배낭 안을 가장 많이 채운 건 여백 지금 이룬 건 nothing 내 나이에 차피 가진 애들 늘어나도 아직은 딱히 안 부럽지. 돈 없는 걸 알아서일까 아님 그저 내 체력을 믿어서인 걸까. 투박한 모습 불안한 속을 남들 안정한 지금 우리 감정은 피곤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지만 무기력해. 기억해 각자 만나는 정류장이 지도에 있을 테니 내비게이션 없이 가보기로 해. 우린 여행 중이야 모두 우린 여행 중이야 여기 있는 모두 다. 우린 떠날 거야 어디든 우린 반겨줄 거라고 믿고 있는 어딘가로. 우린 여행 중이야 모두 우린 여행 중이야 여기 있는 모두가. 우린 떠날 거야 어디든 우린 반겨줄 거라고 믿고 있는 어딘가로. 어디 어딘가로 다 같이 어디 어딘가로 어디 어딘가로. 우린 여행 중이야 우린 여행 중이야 어딘가로. 신발끈 꽉 매고 한 발씩 남은 발치에 있던 서른에 가깝지. 한 살은 반가울 리 없어도 당당히 받아둘 만한
뭣도 아니었잖아. 우리 무너지는 내가 바보 같아서 내게 속삭였던 단말이라던 징그럽던 손가락 자꾸만 머리 맴돌지 날 부르던 목소리. 그때 이미 알아채야 했으니까 바보같이 넌 날 사랑하지 않아. 알아서 짐작하거나 묻기라도 할 걸 그랬어. 착각 전부가 다 마음가만 같았다 생각했던 찰나에도 넌 어디를 향해 가는지 어, 그리 쉽게도 떠나가는지. 더는 뒤를 돌아보지 않을게. 너가 말하던 대로 날 감아줄게. 흘러간다는 그런 노래였고요. 사실 제가 스스로 말주변이 없다고 생각해서 멘트를 좀 거의 안 하는데 항상 미정쌤 강의를 들으면 참 이렇게 말을 많이 <laughs> 하게 돼가지고 혹시라도 제 곡이 좋으셨으면 인스타 들어오시면 제가 꼭 들려드리고 싶은 시노라는 곡이 있는데 제가 정말 힘들고 아플 때 썼던 노래고 그게 참 위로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첫 곡을 조금 무거운 걸 가지고 왔는데 두 번째부터는 조금 어, 영... 허! 허! 때는 나이가 꽃 어느 날 예전 내 나이였을까. 그때 만난 친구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이다. 우리는 금세 친해졌고 가끔씩 만나게 되어 가끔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 다른 나는 네가 참 마음에 들었었어. 네 웃음소리와 바보 같은 한 표정이 꽤나 귀여웠었거든. 여자친구가 생기면 뭔가 복잡하고 미묘한 심리 있었지만 별일 없이 다 지나갔어. 어느덧 너와 나 스물둘 시간이 흘렀고 오래간만에 연락 끝에 시간이 맞았고 오래간만에 널 보러 간 공연장 앞에서 어느덧 구면티를 벗어버린 한 남자가 어쩜 좋아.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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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쩜 좋아. 한 번 더. 어쩜 좋아. 마음을 가득 담아서 어쩜 좋아. 넌 언제 남자가 되어 내 맘만 흔들고 도망가. 넌 언제 남자가 되어 내 맘만 흔들고 도망가.
넌 언제 남자가 되어 내 맘만 흔들고 도망가.
넌 언제 남자가 되어 내 맘만 흔들고 도망가.
넌 언제
남자가 되어 내 맘만 흔들고 도망가.
넌 언제 남자가 되어 내 맘만 흔들고 도망가.
어디를 가야 미녀가 많을까? 무슨 짓 해야 미녀가 따를까? 둔산동, 갈마동, 탄방동, 그리고 여긴 중리동. 미녀가 없이 살 수가 없어. 난 미녀가 있어야 뭐든 하는 성격.